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제63회 재인천서산시민회 정기총회 및 송년의 밤이 열리게 된 것을 18만 우리 서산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도 자리에 함께해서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만 일정상 이렇게 영상으로 대신하게 돼서 무척 아쉽게 생각합니다. 널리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재인천 서산 시민회를 훌륭하게 이끌어 오시면서 다시 연임하시게 된 최한구 회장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각자의 자리에서 늘 서산시 발전을 위해서 주신 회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도 고마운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굳건한 애향심과 헌신은 도약하고 살맛나는 우리 서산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민회 여러분들의 노력과 성취는 우리 서산시의 자랑이면서 또 자부심으로 거듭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그동안의 노고를 서로 격려하며 또 화합과 우의를 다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 역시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을 항상 응원하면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행사를 거듭 축하드리면서 다가오는 새해 우리 서산의 상서로운 기운을 듬뿍 받아서 기쁨과 희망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